안녕하세요. 세렌디피티의 신바입니다. 한번 알아두면 반드시 써먹을 일이 있는 모니터암 구매 팁을 들고 왔습니다. 모니터암을 구매하실 때 이것만 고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바로 핵심부터 들어갈게요. 탕수육의 찍먹, 부먹처럼 모니터암도 고정파, 움직임파로 나뉩니다. 모니터암 사서 고정해두고 절대 암을 움직이지 않는다. 업계 전문 용어로 복받은 분이라고 합니다. 왜? 꼭 고급 제품을 구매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것을 구매하면 됩니다. 물론 그 디자인이 마음에 든 제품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니터와 호환이 되는지는 반드시 체크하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 신바처럼 업계 전문 용어로 표현하자면 모니터암 제조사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하죠. 모니터암의 다양한 제품을 계속 바꿔가면서 장착하고 모니터암을 이리저리 계속해서 움직이려고 모니터암을 구매하는 사람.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관절이 부드럽고 장력 조절이 쉬워야 하는데 여기에 해당하는 제품은 가격이 제법 나갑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는 제품을 예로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피같은 내돈내산 제품입니다. 허먼밀러 씨비에스 올인이라고 하는데요. 가격 보이시죠? 어마무시합니다. 모니터보다 더 비싸요. 이렇게 가격이 높은데 이것을 구매한 이유는 비보이도 탐내는 매우 부드러운 관절. 보이시나요? 모니터암의 그루브, 이 친구 리듬을 지배하고 있어. 내 집처럼 편한 장력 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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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절. 장력을 조절할 땐 반드시 도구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장력 조절할 때 매우 귀찮습니다. 그리고 감으로만 조정 가능한 것은 매우 불편한데 이렇게 인디케이터가 달려있어서 눈에 보이는 것은 답답하지 않고 속이 뻥 뚫립니다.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를 더 드리고 싶은 마음에 짧은 팁 두 개만 더 담아봅니다. 구매하려는 모니터암과 내 모니터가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는지 모니터에서 세 가지만 체크하세요. 이래야 돈 버리지 않습니다. 첫 번째, 배사홀이 있는지, 두 번째, 모니터의 크기, 세 번째, 모니터의 무게입니다. 저것들을 어디서 확인할까요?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제조사 홈페이지나 인터넷에서 monitor 모델명을 검색하면 됩니다. 이렇게 monitor 모델명을 인터넷에서 검색하고 쇼핑몰 상품 페이지에 들어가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가면 상세 스펙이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스탠드 제외 monitor 무게와 크기를 보면 됩니다. 그리고 배사홀도 칠십오인지 백인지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알아두어야 호환되는 모니터암을 실패 없이 한 번에 구매 가능합니다. 돈 아끼고 시간 아끼고 이것이 세렌디피티. 모니터암 설치할 때 참고하면 좋을 팁입니다. 모니터암을 그냥 설치해버리면 책상 종류에 따라서 책상이 파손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책상 중엔 아니 나무가 아니라 이렇게 종이 재질인 친구가 있는데 이런 책상에 그냥 모니터암을 설치해버리면 우왕 나 이제 떠날게 하면서 책상이 박살이 납니다.
보통 자기 책상 상판 재질이 무엇인지는 알기 힘드니까 그냥 모니터암 보강판을 해주는 것이 마음도 편하고 책상도 지킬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매우 간단합니다. 그냥 모니터암 설치 시 단단한 것을 책상 상판, 하판에 대주면 됩니다. 저는 업계 전문 용어로 라면 받침이라고 불리는 책이라는 것으로 했습니다. 여러분의 창의력을 발휘해 다양한 물품으로 시도해보세요. 혹은 검색해서 이런 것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생활에 도움이 되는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하쿠나 마타타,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